않는 삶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쓸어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꽃을 드렸는데요. <laughs> 자, 지금부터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이거 했던 과정에 대한 느낌, 그리고 소중한 자신의 삶 얘기를 했던 그런 느낌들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분부터 하실까요? 어, 가리키시네요.
양목자입니다. <laughs>
예, 저는 영에 살고 있고요. 이름은 양옥자입니다.
인터뷰하면서 어땠는지.
인터뷰하면서 제가 살아왔던 그 추억을 더듬으면서 좀 말이 꺼내는 게 좀 좋았고, 좀 이런 일이 없으면은 그런 말이 고를 수가 없지. 또 예, 생각도 안 나고 그냥 지금 시대로서 살면서 이제 좀 추억 그런 있었던 그 기억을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좀 또 인터뷰해서 책으로 또 이렇게 나온다는 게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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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이상 감사합니다.
어, 네, 이현희입니다. 어, 저희가 막 종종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 삶을 책으로 만들면 대백과사전 한 권 나온다 라고 얘기를 자주 하는데, 어, 우리네가 살아가는 이야기, 내가 장애를 가지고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누군가가 책으로 만든 거는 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있겠지만 그분들은 뭔가 유명한 사람, 뭔가 권력이 있는 사람만 본인의 삶이 이랬어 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유명하지도 않고 어떤 권력을 갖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살아온 우리의 인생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던 것 같고요. 끝까지 안 하려고 이렇게 저랑 국장님 뺐었는데, 어, 많은 분들을 저희가 섭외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빼면 욕먹을까 봐, 음, 저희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내용을 보시고 혹시, 어, 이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살아왔구나 라고 이렇게 같이 공감해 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는 신장을 가지고 있고요. 저기 사는 거는 저기 서문로타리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예, 여기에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인하여 이제 참석하게 됐었는데요. 어, 우리 장애를 갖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또 같이 이해가 되고, 아, 삶이라는 거는 일 세기의 삶이 있다면 이의 삶도 있구나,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됐어요. 어, 우리가 장애를 가지고 싶다고 해서 막 그렇게 본인이 원해서 가진 것은 한 사람도 없지만, 이렇게 가지다 보니 그분들을 이해하게 되고 그 친구들을 이해하게 되고, 이제 소통이 안 된 거는 이제 그.